백인데? 이 한 방 맞고 죽었다고 이게? <gasps> 와. 보건 <laughs> 보건 요릭? 가야 되나?
너무
지겠는데? 어. 너 가지 말아봐. 너 거기서 좀 반성 좀 해. 아, 마나가 없으시네. 야, 뭐 증강 뭔데? 바다용이야? 왜 이렇게 잘 버텨? 치명타 좀 터져라. 나이스. 어? 잠시만. 이거 구울들이 때려도 불귀신 적용되나? <laughs> 구울들이랑 이거 얘가 때리는 것도 치명타 터지면 히트인데 이거? 불귀신 무한 둔화에다가 여기에 소환술사 딱 뽑아가지고 구울들도 든든하게 안 죽으면 딱이다 진짜. 소환하고 나대려고 한 대 무조건 때릴 거예요. 아이고 아이고 티티티티 궁온 돼야 돼 이거 이기려면. 오케이 궁온. 아이고 이걸 들어와? 우와 들어올만하네. 아니 내 구울 어디 갔어? 한 대만 맞추면 저 불귀신 적용 안 되나? 나이스 나이스. 불귀신 천백 딜, 보건 이천백. 이러면 일단 징수 가야죠. 징수 무대 도미닉. 한 번도 안 진 팀? 우리한테 져주면 안 되겠습니까? 한 번만?
아니면 가만히 있지 않겠어.
아 진짜 맞아주셈. 맞았나? 어 참. 안 싸워 참.
아이고 날려. 이러면 이겼지. 엥? 아닌가? 오지마. 치명타.
기억.
소환술사. 아니. 아 잠시만. 궁 두 번? 요정마법? 연쇄번개? 일 번 아니면 삼 번이거든요? 근데 궁변이도 연쇄번개가 나을라나? 딜 지금 장난 아니니까? 구울도?
가서 마음껏 취해라.
아니다. 전도체, 간바모루, 치속정복자, 탭댄서. 죽여!
분노의 공포를 목도하라.
아프중이?
역시 지극히 순수한 너희 세상 좀 살만한 것 같기도 하다.
아이고. <laughs> 오, 좋아 좋아.
안개 여왕을 맞이하라.
연쇄번개, 지옥불, 치명타 복원. 무대 가면 이제 끝장나겠죠? <laughs> 아니 이만 맞추면 되는데? 오케이, 리롤권 하나. 치명타 백 퍼센트.
그래야만 하니까.
뭐로 하나 걸릴까? 이속? 치명타는 충분하니까. 기본적으로 짤래 쿨타임이. <clears throat> 이건 루시안 먼저 가능하면 E 노리면서.
난 정당한 일을 하는 거다. 끔찍한 일 정말.
무서워 무서워. 아, 왜 이렇게 안개만, 안개만 여기 왜 이렇게 나약하냐. 힘이 없어.
고통에 찬 영혼, 울부짖는 손.
아이고.
저들이 널 찾는
아니 딜 약한데? 왜 이렇게 무기력하게 죽었지? 뭐지? 아니 이게 구울이 너무 빨리 죽는다 진짜. 이거 소환술사 진짜 필요한데. 바로 궁 키고 E 키고.
물이 없었더라.
소나도 아프거든요 이거. 벽 깔고.
모습을 드러내.
뚝.
수 없.
뚝. 이렇게 단단해 얘. 진 막타 good.
어쩔 수 없는 일이야.
음, 불귀신 팔천 딜. 소환술사 뽑으면 돼. 소환술사. 소환술사. 아이씨. 아, <laughs> 아니, 두 개나 굴렸는데. 이거 야수와 가야죠. 치명타 더 올리는 건 의미 없고. 아, 아쉽네. 뭐 올랐어? 마관. 마관 나쁘지 않아요? 마관이랑 뭐 올랐지? 공속 올랐나? 이거 마법딜이라 이도 마법딜이고. <clears throat> 뭐야, 딜마오카이야?
군도의 공포를 목도하라. 저주받은 자의 운명을 거부하라.
아이고. 또. 아, 이게 흡혈이 없는 게 좀 아쉽다. 근데 지옥불 갈까?
널 향해 솟아
지옥불 없는 게 아쉬운데?
내려
일단 흡혈 하나 가자. 지옥불 갑시다. 지옥불에 다음 올려.
가서 마음껏 취해라.
아, 왜 이렇게 안 죽어? 이거 소나부터 노렸어야 되나?
군도의 폐허가 다시 일어나 널 강타.
왜 날 안 봐, 판테온? 고, 고맙긴 한데. <laughs> 연쇄번개. 지옥불 만 사천. 연쇄번개 팔천 딜. 이백 퍼센트. 물관 십사 따위. 이백 퍼센트로 물관 사십오를 수 있어요. 공격력 팔십사? 공격력 팔십사인지 뭔지 아무튼 많이 올랐는데? 공격력 십팔?
죽기만 결코 끝나지 않.
만 사천 딜. 보건 삼만 삼천. 연쇄번개 만 팔천, 팔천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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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소멸? 아, 근데 좀 이거 그라가스 조심하긴 해야 됨. 아프긴 해요. 아, 진도 아파.
영겁의 고리다.
부여왕 벗겨졌나? 저 소멸씀, 소멸씀. 티티티티티티.
저들이 널 찾는구나.
여기 있네.
알 수 없.
딜보소?
되돌리려 노력하고 있는 공기되는 게 보이나?
짱 센데?
저승이 기다린다. 앞다투어 맞이해라.
한 입만 들어갔으니 궁극 온!
모습을 드러내.
빠집시다. 이만 맞추면 돼.
저주받은 자들 운명을 거.
아닌가? 뭔가 더 맞춰야 되나?
내가 폭군이라니.
한 대만 뚝배기 한, 한 대만!
전투의 의지는
<laughs> 맞아 맞아. 세릴다 두나가 좀 쏠쏠해요. 치명타라서 이거 같지? 예. 세릴다가 원래 코어템이라서 이게 맞긴 해요. 너무 늦게 간 거야 오히려. 보건 때문에 치명타 가느라. 아 미친. 어 뭐 없나요? 오! 산다면? 아 미친 소환술사 개무서워.
우리 정치하는 전투는 계속.
아 빡센데? 궁이 없어가지고 좀 아쉽네.
너를
아니 소환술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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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나오면은 할만해. 이거 굴들 맵이 좁아서 그렇지 할만해 할만해. 도망다니면서. 가엔을 갈까요? 그냥 가엔 갈까? 아 맞아, 미카엘 아예 안 풀려요. 아 여기가 이겼다. 전멸 어 전멸. 어? 루시안이 이길 수도 있겠는데 이거? 아닌가? 아니야, 치감은 괜찮아. 아 제발. 아이고. 어? 궁 없나? 아이고. 일단 전멸은 없음. 전멸 없어 전멸. 일단 수호천사가.
제 아무리 수도승이라 입에 풀칠은 해야 하는 법.
음... 일단 얘네들 체력이 오천육백이거든요. 저기서도 잡기 쉽지 않을 거예요. 잡는 거.
가서
가엔으로 버티면서 그 사이에 얘네들이 죽여줄 수도 있어. 신발 없고 탭댄서 이속 오백? 할만해 할만해. 동상덤불 맵 괜찮고 할만해.
몰락한 왕의 동맹들은
말자가 갑자기 죽을 수도 있음 이러면.
길을 걸어야지.
어, 어까? 어어어. <laughs> <laughs> 아까는 우리가 해버렸고 <laughs> 이 한 방 맞으니까 죽는데 말자가? 이거는 소환술사 아니어도 이겼겠는데요?
내 여왕을 맞이하라.
아니 말자 피 몇인데? 사천육백인데? 이 한 방 맞고 죽었다고 이게? <gasps> 와. <laughs> 연쇄번개 딜 좀 볼까? 딱 죽었을 때
분도의 공포를 목도하라.
연쇄번개 천삼백, 보건 만 삼천, 세릴다 아니, 불기심 만 칠천. 와씨. 훅 간다, 훅 가라.